김병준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은 3일 신재민 전 기획재정부 사무관의 폭로에 대해 80년대 민주화운동 이후 최대의 양심선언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말했다. 김 위원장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비대위 회의에서 신 전 사무관의 폭로는 일신의 안위를 포기하고 국가의 미래를 걱정하는 여러 가지 고민 속에 있다가 감행한 양심선언이라며 이같이 말했다. 김 위원장은 32살 먹은 청년이 4년간 고시공부를 해서 어렵게 행정고시에 합격했는데 남들이 다 원하는 기재부 사무관 자리를 박차고 공직을 내던졌다며 여러 가지 참담한 생각이 든다고 했다. 김 위원장은 여든 야든 정치적으로 이번 사건을 접근해선 안 된다며 아마 이 청년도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이라고 했다. 김 위원장은 저처럼 절망하는 공무원이 없기를 바란다는 청년의 말을 모두가 깊이 새기고 정치적 접근을 배제한 채 오로지 진실을 규명하는 작업에 착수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며 국회는 국회, 감사원은 감사원, 언론은 언론대로 유불리를 떠나 실체적 진실을 규명해야 한다고 했다. 김 위원장은 이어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에게 간곡히 부탁한다. 형편상 어려운 점은 이해하지만 진실이 무엇인지 입을 열어야 한다며 30년 가까운 후배가 인생을 걸고 이야기했다. 선배, 윗사람으로서 가만히 숨죽이고 있다는 건 답이 아니다고 했다. 나경원 원내대표도 갓 30살이 넘은 신 전 사무관의 용기 있는 외침에 박수를 보낸다며 이 용기 있는 외침의 핵심 내용은 결국 문재인 정부 청와대는 국민의 이익은 없고 정권의 이익만 있는 청와대라는 것이라고 했다. 나 원내대표는 기재부가 신 전 사무관을 검찰에 고발한 것을 언급하며 공익제보자의 입을 권력의 힘으로 막으려 하는 현 정부의 위선을 국민이 모를 리 없다며 한국당은 끝까지 함께 싸우겠다고 했다. 나 원내대표는 또 지금까지 나온 제보 내용을 보면 국고의 손실을 끼친 국채매입 취소 건에 대해서는 대가법상 국고손실죄에 해당되지 않느냐, 이 부분에 대해 심각하게 검토하겠다고 했다.